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 큐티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사 장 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또 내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 아귀에 넣고 그 양식값 돈도 함께 넣으라 하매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아침이 밝을 때에 사람들과 그들의 나귀들을 보내니라. 그들이 성읍에서 나가 멀리 가기 전에 요셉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사람들의 뒤를 따라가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이것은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하라. 청지기가 그들에게 따라가서 그대로 말하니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주여 어찌 이렇게 말씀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은 결단코 아니하나이다. 우리 자루에 있던 돈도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부터 당신에게로 가져왔거늘 우리가 어찌 당신의 주인의 집에서 은금을 도둑질하리이까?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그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의 말과 같이 하리라. 그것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그들이 각각 급히 자루를 땅에 내려놓고 자루를 각기 푸니 그가 나이 많은 자에게서부터 시작하여 나이 적은 자에게까지 조사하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식사는 즐겁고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마쳤으나 요셉은 한 번의 위기를 더 준비합니다. 요셉은 청지기에게 명하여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가득 채우고 이전에 했던 것처럼 각자의 돈을 자루에 넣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한 가지 일을 더 꾸미는데요. 그가 사랑하는 베냐민의 자루에 요셉의 은잔을 넣으라고 하죠. 과연 요셉이 베냐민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에게 선물을 하려 한 것일까요? 그러면 좋겠지만 이것은 형제들을 다시 한번 위기에 몰아넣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아침이 밝자 그들은 나귀의 곡식을 가득 싣고 집으로 떠납니다. 그들이 성읍에서 나가 멀리 가기 전에 요셉은 청지기에게 그들의 뒤를 따라가라고 말하죠. 그리고는 요셉이 마시던 잔이 없어졌다고 말합니다. 그들 중 한 명의 소행일 것이라고 말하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이것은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그들은 그럴 리가 없다고 말합니다. 이전에 넣어줬던 돈도 그대로 가지고 온 그들인데 정직하지 못하게 그것을 훔쳤을 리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확신에 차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그들은 은잔이 발견된 자루의 주인을 죽여도 좋다고 말하고 그 나머지 형제들은 스스로 종이 되겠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절대로 은잔을 훔치지 않았다는 확신 속에서 할 수 있는 말이죠. 그러나 이 말을 들은 청지기는 그들의 말과는 다른 제안을 합니다. 그러면 너희의 말과 같이 하리라. 이것이 누구에게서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내용이 좀 다르죠? 그들이 말한 제안보다도 형량이 매우 가볍습니다. 모두 종이 될 필요가 없이 그 잔이 들어있는 자루의 주인만 종이 될 것이고 나머지 형제들은 죄가 없으니 집으로 돌아가도 좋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어땠나요? 그 잔이 발견되었나요? 예, 발견되었죠. 누구의 자루에서 발견되었나요? 바로 베냐민, 요셉의 사랑하는 동생, 그리고 꼭 아버지에게로 데리고 돌아가야 할 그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들은 이 사실을 눈으로 목도하고 옷을 찢었죠. 다른 형제들도 아니고 하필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되었으니 큰일 났습니다. 아버지 야곱이 그렇게 사랑했던 요셉도 종으로 팔려가 지금도 어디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을 텐데 아버지가 또 마음을 붙이고 있었던 베냐민마저도 종으로 팔려가게 된다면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정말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그들은 옷을 찢을 수밖에요. 그래서 그들은 베냐민과 함께 다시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갑니다.
요셉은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형들을 골탕 먹이기 위해서 그렇게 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죠. 그랬다면 더 심한 것으로 위해를 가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요셉이 이 일을 꾸민 것은 마지막으로 형들의 마음을 알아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의도는 청지기의 말 속에 나와 있죠. 은잔이 발견된 자만 종이 되게 하겠다는 것. 나머지는 죄가 없으니 집으로 가도 좋다는 것이었습니다. 모두의 자루에서 도로 돈뭉치가 발견되었지만 청지기는 그 돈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만일 이 청지기의 말대로라면 베냐민만 종으로 보내고 자기들은 풍성한 곡식과 함께 또 그대로 남아있는 돈과 함께 집으로 가서 얼마 동안은 평안하게 살 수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전의 상황과 뭔가 데자뷰가 있는 것 같지 않나요? 과거의 형들은 요셉을 돈을 받고 종으로 팔아넘겼습니다. 요셉이 종으로 살면서 그 고생을 하는 동안 그들은 그저 일상으로 돌아가 일상의 삶을 살았죠. 이번에는 어떨까요? 만일 그들이 변하지 않았다면 이번에도 그냥 베냐민을 종으로 내버리지 않을까요? 이번에는 그 일이 정당하기도 합니다. 베냐민이 은잔을 훔쳤다고 생각하면 되는 것이고 자기들은 죄가 없으니 그냥 돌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베냐민이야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자기들은 살 길을 찾을 수 있었죠. 요셉은 바로 이런 상황을 만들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다시 닥쳤을 때 그들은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과거처럼 베냐민만 종으로 보내고 자기네들은 일상으로 돌아갈 것인가? 아니면 끝까지 베냐민을 책임질 것인가? 이것이 요셉의 마지막 시험이었습니다. 다행히 이들은 요셉의 마지막 시험에 합격한 것 같죠. 그들은 다시 짐을 싣고 애굽으로 돌아갑니다. 베냐민만 보낼 수는 없었죠. 자신들의 잘못으로 요셉을 잃었는데 베냐민마저 잃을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요셉 앞에 다시 가게 될 것입니다. 처음에 항변을 하겠지만 요셉이 믿어주지 않으면 그들은 꼼짝없이 영원히 요셉의 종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감수하고 애굽으로 베냐민과 함께 가는 것이죠.
아무도 애굽으로 돌아가는 일에 이의를 제기하는 형제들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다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죠. 드디어 야곱의 열두 아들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시기와 질투와 미움과 증오로 가득했던 형제들이 이제 모두 형제로 뭉치는 순간이었습니다. 요셉이 원한 그림이 바로 이것이었죠. 슬픔도 함께 나누고 고통도 함께 나누고 누구 하나가 잘못되면 모든 사람들이 함께 책임을 지려 하는 이 모습. 이 모습이 바로 요셉이 확인하고 싶었던 모습이었습니다. 요즘 우리의 가족들과의 관계는 어떤가요? 물론 자라날 때, 어렸을 때는 다툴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일을 계기로 연락을 잘 안 하고 살 때도 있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형제가 위기를 만났을 때 함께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죠. 형제가 곤경을 당할 때 함께 해주는 마음, 함께 그 고통을 나누려는 마음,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반하는 모습이라 생각합니다. 요셉의 형들의 시험을 내가 당했다면 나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고통받는 사람은 한 사람이면 족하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이라도 살아야 한다고 할까요? 아니면 끝까지 고통을 함께 하겠다는 선택을 할까요? 나는 지금 우리의 형제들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나요? 주님 감사합니다. 그들은 요셉의 마지막 시험을 잘 통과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시험은 또한 늘 우리에게도 다가옵니다. 다수를 위하여 소수를 희생시키려는 선택. 그런 선택은 우리가 아무런 거리낌 없이 하는 선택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고통당하는 자들을 위해 주님께서 그 고통 안으로 스스로 들어가셨던 것을 생각할 때 그런 선택들이 얼마나 세상적인 선택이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변화된 요셉의 형들처럼 한 사람의 고통을 위해 모두가 함께 동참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형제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